어머니, 오늘이 언제예요?
예. 2025년 12월 16일 저녁.
무슨 요일이요?
화요일이요.
다 붙여서요. 시작.
2025년 12월 16일 화요일 저녁 식사 시간입니다.
치과에서 뭐라 그랬어요? 관리 잘했다 그랬죠?
예.
네, 식사하세요.
예.
혈당 많이 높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혈당이 높았다가 낮았다가 혈당 스파이크가 막 일어나요.
<laughs> 막 나와요?
네, 식사하세요.
내려갔다 그래요?
네, 출렁출렁해요.
그러는 거예요. 사람이라는 게 신경 안 쓰는데요. 예, 예. 신경 쓸 일이 없으니까요. 내려가는 확률이 더 많아요. 예, 예, 예.
식사하세요.
<laughs> 예, 예.
그렇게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그럼 포도 안 드실 거예요?
먹어요.
네, 드세요.
먹을 거 욕심이 많아요.